볼보의 변화가 빠르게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볼보 전통의 모델 외에도 시장에서 상업적인 성공을 이뤄낼 수 있는 모델들 또한 빠르게 발표되고 있다. 오늘의 주인공 볼보 엑스씨 사십 모멘텀은 시장에서 상업적인 성공을 이뤄낼 수 있는 볼보의 새로운 차량이다. 볼보의 최신 디자인과 파워트레인을 이어받고 시장이 요구하는 프리미엄 컴팩트 크로스오버 시장을 정조준한 것이다. 과연 볼보 엑스씨 사십 모멘텀은 어떤 매력을 어필할 수 있을까? 볼보 엑스씨 사십의 체격은 말 그대로 컴팩트하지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위해 충분히 체격을 키워냈다. 휠베이스는 이천칠백이 밀리미터이며 티 포 모델의 공차 중량은 천칠백사십 킬로그램로 제법 무거운 편이다. 아무래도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의 탑재 영향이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인다. 단순하게, 그리고 볼보답게 엑스씨 사십 모멘텀의 디자인은 말 그대로 볼보의 감성과 미니멀한 감성이 잘 조화된 모습이다. 실제 볼보의 디자이너들은 엑스씨 사십의 디자인에 있어 Swedish minimalist Swedish minimalist를 표방했다는 것이 볼보 측의 설명이다. 볼보 엑스씨 사십 모멘텀은 앞서 데뷔한 볼보의 최신 모델, 즉 엑스씨 구십과 에스 구십으로 이어지는 구십 시리즈와 엑스씨 육십으로 대표되는 육십 시리즈와 같은 패밀리룩을 보유하고 있지만 컴팩트한 차체를 강조하듯 한층 단조롭고 정제된 모습이 돋보인다. 이를 통해 차량의 정체성을 명확히 강조하는 모습이다. 실제 엑스씨 사십 모멘텀의 단조로움은 상당한 수준이다.
프론트 그릴과 토르의 망치를 품은 헤드라이트를 제외한다면 디자인 요소라고 할 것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간결해 되려 하늘색으로 표현된 바디 컬러가 더욱 돋보일 정도다. 여기에 알루미늄의 감성이 돋보이는 cladding 카드에 가니쉬를 더한 부분은 시각적인 매력을 한층 강조하는 부분일 것이다. 이러한 디자인 기조는 측면과 후면에서도 그대로 이어진다. 곡선을 억제하고 직선으로 다듬은 측면 디자인은 컴팩트한 에스유브이의 감성과 함께 박시 박시한 이미지를 강조한다. 여기에 볼륨감이 강조된 리어 펜더와 고급스러운 투톤 알로이 휠이 더해져 시각적인 매력에 힘을 더한다. 한편 후면 디자인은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볼보 특유의 볼륨감이 돋보이는 rear combination lamp와 깔끔하게 다듬어진 트렁크 게이트를 더해 브랜드의 디자인 방향성을 꾸준히 이어가는 모습이다. 여기에 디테일을 더한 후면 범퍼 역시 만족스럽다. 타협이 필요한 실내 공간. 볼보 엑스씨 사십 모멘텀의 실내 공간은 다시 기본적으로 볼보 특유의 아이덴티티가 돋보이는 부분이지만 어딘가 아쉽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이다. 먼저 구성을 살펴보면 여유로운 이미지를 강조하고 볼보 인테리어 디자인의 특징인 큼직한 센터 fascia, 디스플레이로 균형을 잡은 것이 보인다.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다듬어진 스티어링 휠과 센터 fascia는 분명 만족스러운 부분이다. 하지만 그 외의 부분에서는 소재의 고급감이 다소 부족한 것이 사실이다. 센터 터널은 약간의 촉촉함은 있지만 플라스틱 고유의 저렴함이 느껴지는 부분이고 시트의 만족감 역시 상위 트림과 비교한다면 다소 저조한 편이다. 이외에도 도어 트림 등에 사용된 소재 역시 볼보라는 이름에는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많았다. 하지만 entry 에스유브이라는 포지셔닝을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을 것 같다. 센터 fascia의 중심을 잡는 큼직한 디스플레이 패널은 볼보 고유의 구성과 터치를 기반으로 하는 직관적인 사용성을 보장한다.
내비게이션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음향 경험을 누릴 수 있으며 블루투스 및 공조기의 컨트롤까지 다양한 기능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다만 디스플레이 내에 워낙 많은 선택지가 나열되는 부분이 있어 적응의 시간이 다소 필요하다. 실내 공간은 충분하다. 약간 높은 시트 포지션을 확보해 체격 대비 공간감을 강조한 모습이다. 게다가 체격 대비 긴 휠베이스를 통해 탑승자가 느끼는 체감 legroom과 헤드룸에 여유를 더한 모습이다. 이외에도 볼보가 자랑하는 시트가 착좌감 부분에서의 높은 만족감을 제시하는 것 또한 큰 강점이 된다. 이 열 공간도 나쁘지 않다. 시트 옆에 작은 수납 공간을 마련한 것은 물론이고 높은 전고 덕에 탑승자의 헤드룸을 충분히 확보한 모습이다. 시트의 쿠션감이 다소 풍성하지 않은 점은 아쉽지만 legroom도 비교적 넉넉해 젊은 가정의 패밀리카로도 준수해 보였다. 적재 공간은 사백육십 엘로 체격을 고려한다면 정말 우수한 수치다. 게다가 이 열 공간을 모두 폴딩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더욱 넉넉한 공간을 활용할 수 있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젊은 소비자들에게 강한 어필을 할 수 있어 보인다. 가솔린 엔진과 에이더블유디의 조합. 볼보 엑스씨 사십의 powertrain 구성은 간단하다. 실제 트림에 상관없이 가솔린 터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에이더블유디의 조합으로 통일했기 때문이다. 최고 출력 백구십 마력과 삼십 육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내는 이. 이러한 조합을 통해 볼보 엑스씨 사십 모멘텀은 정지 상태에서 팔 오 초 만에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으며 공인 연비는 십 점 삼 킬로미터 엘을 달성했다. 도심 구 이 킬로미터 엘 고속 십이 이 킬로미터 엘 편하게 그리고 쉽게 즐길 수 있는 볼보의 에스유브이. 볼보의 차량이라고 한다면 역시 기계적인 특유의 질감이 먼저 떠오르게 된다. 특히 일상적인 주행을 하더라도 때때로 느껴지는 그 기계적인 투박한 반응은 볼보 특유의 매력으로 느껴질 정도다. 하지만 볼보 엑스씨 사십은 기존의 볼보와는 확실히 다른 지향점으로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자처한다. 엑스씨 사십 모멘텀의 시트에 몸을 맡기면 다시 한번 소재의 아쉬움이 느껴진다. 대신 시야를 충분히 고려한 시트 포지션과 윈도우 라인 디자인으로 운전이 서툰 운전자라도 무리 없이 다룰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 그러나 아웃사이드 미러의 시야가 좁다는 또 다른 아쉬움을 만나게 된다. 시동을 걸면 가솔린 엔진 특유의 높은 정숙성이 느껴진다. 적은 진동은 확실히 가솔린 에스유브이의 강점이 된다.
단번에 원하는 기어 레인지로 옮기지 못해 딸깍거려야 하는 기어 레버 조작법이 다소 귀찮은 편이지만 곧 적응되었다. 엑셀레이터 페달을 밟으면 부드러운 가솔린 엔진 특유의 질감과 함께 경쾌하게 움직이는 엑스씨 사십을 확인할 수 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의 성격이 잘 느껴지는 부분이었고 그 질감에 있어서 부드러움이 상당히 좋았다. 전반적으로 준수한 출력과 출력 전개를 갖췄지만 다만 중고속에서의 힘이 다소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며 고속에서 풍절음이 제법 크게 들어와 조금 쓸리는 부분이 있었다. 볼보가 사용하는 팔 단 기어트로닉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기본적인 변속 속도도 빠르고 운전자의 의지도 적극적으로 반영한다. 다만 차량의 느낌이 변한 것처럼 변속기의 느낌 역시 과거의 기계적인 느낌이 더욱 부드럽게 다듬어져 볼보의 색채가 살짝 흐려진 느낌이었다. 차량의 움직임이나 전체적인 균형감도 가벼운 편이다. 브레이크 페달에 대한 조각감도 상당히 가볍게 느껴졌고 스티어링 휠에 대한 반응과 그에 따른 움직임도 상당히 가볍게 느껴졌다. 이러한 변화 덕에 차량의 움직임에서 느껴진 볼보 특유의 기계적 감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은 걸 확인할 수 있었다. 차량의 기본적인 밸런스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가벼움이 드러났다. 볼보의 모듈형 플랫폼인 에스피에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씨엠에이의 가벼움, 그리고 앞서 말한 경쾌한 셋업의 조화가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는 트렌디한 존재의 등장을 알리는 것 같았다. 다만 소비자들에게 기대하는 수준 또한 낮아졌으니 어찌 보면 영리한 선택이라는 생각도 들었다. 한편 시승을 하며 당황스러웠던 부분이 있다.
바로 효율성에 대한 부분이었다. 일전에 같은 powertrain을 갖춘 엑스씨 사십, 티포알 디자인으로 자유로를 달리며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효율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엑스씨 사십 모멘텀에서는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엘에 불과한 다소 낮은 효율성이 확인되었기 때문이다. 주행 환경도 나쁘지 않았는데 그 결과가 의아스러웠다. 좋은 점, 젊은 소비층에게 어울릴 볼보의 컴팩트 에스유브이. 아쉬운 점, 어딘가 부족한 실내 구성과 독창성이 돋보이지 않는 주행. 새로운 도전, 볼보 엑스씨 사십. 볼보 엑스씨 사십 모멘텀의 등장은 여러 의미가 있을 것 같다. 그러나 그 중에 가장 큰 의미라고 한다면 볼보를 모르던 사람에게 볼보를 어필하는 젊은 시장을 향한 도전장이라는 의미가 있을 것 같다. 그런 배경에서 엑스씨 사십 모멘텀은 충분한 매력을 갖춘 차량이다. 다만 여기서 생긴 팬들을 그 위에 볼보로 이끌기에는 볼보만의 재치가 느껴지지 않는다는 건 약간의 걸림돌이 될 것 같다.